현총회장님 여기 앉으시고, 총장님 앉으시고, 부총회장님, 서 부총회장님,
할렐루야.
의자 때문에 너무 보기가 안 좋아.
이것 때문에 좀 안 되죠. 조금 당겨야죠.
왜 이게 걸?
아, 그걸, 그렇지, 밀으면은,
예, 이 의자 때문에 안 사진이 안 좋아.
음, 의자는 뺐고요.
그럼 너무 많이
됐어요. 괜찮아요. 들어가시죠, 사진.
그다음에 서 부총회장님 나오시고,
같이 찍어야 되잖아요.
이게 다 걸려 이렇게 다 나와.
그래요? 아, 이걸 좀 밀으면,
이게 나와 이거. 이 의자가 이게 다 나와 여기 여기.
음. 그럼 이거를 더 밀죠. 네.
의자를 하나 더.
아, 잘하셨어요. 그래도, 그래도 나오네?
임원, 임원 되시는 분들. 여자분, 여자분들이 아주
이렇게
부총회장님. 임원 되시는 분들 저쪽으로도 서기 목사님.
이제 이제 됐네.